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정원 장미를 키우다 보면은 나중에 가면 정원 장미는 없어지고 나중에 찔레만 남는 그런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장미 키우기 어렵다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지금 저희들의 경우도 그런 경우에 봉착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장미가 있죠. 그리고 이 아래에 많이들 장미와 찔레를 구분 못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찔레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 가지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전정가위를 큰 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아래까지 모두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물론 지금 이게 완벽하게 제거가 안 된 탓에 사실 나중에 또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지금 찔레죠. 그래서 사실 찔레에 접이 붙여져 있는 정원장미를 심으실 때는 꼭 접붙인 부위가 지상에 노출되도록 하여서 아래 찔레 쪽 대목에서 발근이 되지 않도록 해줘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친구를 보더라도 이렇게 가지를 따라서 내려가 보면은 이 아래에 이렇게 찔레가 가지를 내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래 나와서 가능한, 사실은 지금 이걸 다 빼서 이것을 제거를 저 안쪽까지 해줘야 합니다. 자, 이 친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일단은 간략하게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아마 이 친구는 일단은 그냥 제거하겠습니다. 해서 또 가시 찔렸네요. 장미를 가지고 일하는 게 좋긴 한데 항상 가시 찔리는 게 가장 괴롭습니다. 자, 이 친구도 여기 이렇게 장미가 있죠? 장미 잎하고 그 다음에 옆에 구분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친구 지금 찔레죠? 그래서 찔레 아웃, 잡초 아웃, 잡초 아웃. 여기 찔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아래까지 제거를 잘 해줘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해마다 나오는 것이 제가 이렇게 아래 뿌리까지 제거를 못 해주고 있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 나올 수 없을 정도까지 잘라줘야 되는데, 나올 수 없을 정도로 자르려면은 사실 이 도구를 지금 가지고 왔는데요. 나중에 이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정원장미를 관리할 때 그 뿌리 쪽에서 나올 수 있는, 이 친구도 있네요. 나올 수 있는, 자, 이 친구도 들어가서 예, 찔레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친구도 이상 찔레 제거 작전이었습니다. 에이구, 숨차라. 감사합니다.